로봇이 정해진 프로그램에 따라 움직이고 인간은 안전유리 뒤에 서 있는 반짝반짝한 현대식 재활용 공장은 잠시 잊어주세요. 오늘 우리는 낡은 기계 소리와 유리 깨지는 소리가 뒤섞여 독특한 배경 음악을 만들어내는 파키스탄의 어느 꾸밈없는 유리 무술 도장으로 함께 떠나볼 겁니다. 안전벨트를 꽉 매세요. 지금부터 우리가 떠날 여정은 상상을 초월할 테니까요. 입장과 동시에 잊힌 이야기들이 뒤섞인 혼돈의 모자이크, 거대한 유리 산앙이 우리를 맞이합니다. 마치 역사의 산증인이라도 되는 듯한 폐유리보다 더 오래돼 보이는 자루에서 strongman 같은 인부들이 내용물을 와르르 쏟아내죠. 이 뷰티 케어 과정의 첫 단계는 바로 마치 전설 속 무기처럼 생긴 거대한 쇠스랑으로 각질을 제거하는 작업입니다. 목적이 뭐냐고요? 아직 붙어있는 상표들의 마지막 자존심 같은 유리가 아닌 것들을 걸러내고 뜨거운 불꽃 속 윤회를 준비시키기 위함이죠. 다음으로 유리 조각들은 홍수난 미니 수영장 같은 수조 안에서 제대로 된 진흙 목욕들 즐깁니다. 아마 유리 조각들은 침묵 속에서 비명을 지르고 있겠지만 안타깝게도 우리 귀에는 들리지 않습니다. 이곳의 안전수칙 제1조가 뭐냐고요? 아마 다치지 말 것 정도일 겁니다. 인부 한 분이 정체를 알 수 없는 흙탕물 속으로 용감하게 걸어 들어가 오직 촉각만으로 유리와 불순물의 차이를 감지해내는 듯한 신기에 가까운 기술로 원시적인 도구들을 휘젓고 씻고 기시더나나시 전리품 다라이타를 건져 올립니다. 산업안전이요? 아마 그건 저 눈부신 노란색 장화와 신에 대한 믿음 속에 고이 간직된 아주 사치스러운 개념일 겁니다. 깨끗하게 목욕 재개를 하고 세상의 모든 죄를 씻어낸 듯한 유리님들은 마지막 관문을 통과해 미니 화염산으로 향합니다. 우리 할아버지의 할아버지 시절부터 가동됐을 법한 수제 용광로죠. 멀리서도 느껴지는 이글거리는 열기는 이곳이 바로 모든 것의 끝이자 새로운 시작점임을 증명합니다. 이 용광로의 심장부는 영원한 허기로 가득 찬 모든 것을 원점으로 되돌릴 준비가 된 활활 타오르는 용암 호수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때 초인적인 집중력을 발휘하며 진짜 유리 마법사들이 등판합니다. 그들은 철로 된 마법 지팡이로 모든 물리 법칙을 무시하듯 황금빛 꿀처럼 영롱하게 빛나는 뜨거운 용암 한 덩이를 능숙하게 낚아챕니다.
이글거리는 유리 덩어리는 곧바로 금속 틀에 안착합니다. 한 명은 틀을 잡고, 한 명은 잘라내고, 또 다른 한 명은 힘껏 누릅니다. 말 한마디 필요 없는 완벽한 호흡 속에서 펜치와 가위, 그리고 온 힘을 다한 압착이 만들어내는 한편의 춤사위가 시작됩니다. 속도, 정확성, 그리고 열기마저 무력화시키는 듯한 신의 손. 모든 것이 혼란스럽지만 매혹적인 교향곡처럼 조화롭게 펼쳐집니다. 그리고 짜잔! 혼돈의 폐유리 더미와 위험천만한 공정 속에서 믿기지 않을 정도로 완벽하고 작고 반짝이는 유리병들이 탄생합니다. 이 작은 병 하나하나에는 기계가 결코 흉내낼 수 없는 이야기와 땀방울이 담겨 있습니다. 새로운 생명을 얻을 준비를 마친 것이죠. 보호 장비는 부족하지만 재능과 창의력은 넘쳐나는 그야말로 폭풍우 같은 재활용 과정입니다. 아마 이것이야말로 마법은 가장 평범한 것들과 장인의 기술, 그리고 당연하게도 약간의 무모함 속에서 탄생한다는 말의 가장 진정한 의미가 아닐까요?